이게 지금 이제 다 뜯었어요. 이제 여기도 뜯고 요런 타입으로 이제 들어가네요. 요런 타입. 요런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어, 요런 타입이 들어가고, 그 다음 이제 꽁지는 이제 요런 베어링 들어가는데 보면은 이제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줄도 좀 가 있고, 이거는 이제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갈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갈아야 되고, 요거는 이것도 이 정도면은 이거는 검토를 한번 받아보려고요. 써도 되는지. 다 갈면은 좋긴 한데 가격대가 이게 이 타입 그 테이프 베어링 일제는 굉장히 가격이 고가라 가지고 웬만하면은 갈 건데, 웬만하면 갈 겁니다. 근데 이제 가격대가 저번에 제가 한번 놀라 자빠진 적이 한, 요새는 가-, 베어링 가격도 더 올라가지고 놀라 자빠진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하여튼 기계값 나옵니다. 이게 다 뜯었어요 이제.